사실 신경과 선생님 입장에서 애석한 건 뭐냐면은 감각신경이 손상되고 나서야 신경과에 찾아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말초신경병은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정확한 진단하는 게 사실 치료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 전문 아나운서 김소연입니다. 손이나 발이 저리거나 시린 증상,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하지만 말초신경병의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무심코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이 병이 어떤 병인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주제에 의견 주실 배대웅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대웅 원장이라고 합니다. 관련 질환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직책을 맡고 있지만 특히 오늘 말씀드릴 말초신경병 관련해서는 저희 신경과학회 통증특위위원회에서 전문술기 교육위원으로 있고요. 두통학회에서 신경차단술 전문가 과정에서 교육위원으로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말초신경병이 사실 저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낯설어 하실 것 같은데 이게 일단 어떤 질병인가요?
음. 말부터가 되게 어렵죠. 말초신경이 뭘까요? 흔히 인간의 신경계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 두 군데로 구분이 됩니다.
네.
흔히 여러분들이 익숙한 것들이 뇌, 척수 이런 것들은 중추신경계라고 해서 조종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합니다. 이의 역할을 수행하는 밑에 말단 가지들이 말초신경인데요. 쉽게 얘기해서 얼굴, 몸통, 팔, 다리 곳곳에 분포하는 많은 신경들이 전부 다 말초신경이라고 합니다. 이 말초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모든 병들을 통틀어서 말초신경병이라고 하고요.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폭넓은 지식을 필요로 하고 전문가들의 진료를 필요로 하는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말초신경에 문제가 생긴 병이라고 해주셨는데요. 그럼 이 말초신경에 문제가 생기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음. 아, 예, 굉장히 이게 어렵습니다. 단기간에 말씀드리기 되게 어려운데, 왜냐면은 말이 말초신경 쉽게 얘기했지 이 신경의 종류가 또 굉장히 많거든요.
네.
하지만 쉽게 그냥 설명하자면은 우리 흔히 말초신경에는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 운동신경, 두 번째 감각신경, 세 번째 자율신경입니다.
네.
흔히들 가장 굵은 신경이 운동신경이고요. 중간 크기 신경이 감각신경, 눈에 안 보이는 미세한 작은 신경이 자율신경이라고 합니다. 특징적으로 많은 신경병들은 공통적으로 비교적 얇은 신경부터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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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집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가장 얇은 게 바로 자율신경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첫 증상으로 자율신경의 증상이 시작을 합니다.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알아서 해주는 것들을 바로 자율신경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볼게요. 식사할 때 저절로 소화가 되죠. 더울 때 땀이 나죠. 뛸 때 심장이 빨리 뛰죠. 쉴 때는 심장이 편안해야 되겠죠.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사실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자율신경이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이런 것들이 작동을 잘 못한다. 다양한 알아서 하는 일들이 다 멈추거나 기능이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더울 때 땀이 안 나요. 또는 땀이 과도하게 많이 나요. 식사할 때 소화가 유난히 안 돼요. 대소변에 문제가 생겨요. 일어날 때 심, 순간 심장이 빨리 못 뛰기 때문에 어지러워요. 조금만 서 있거나 앉아 있어도 피로해요. 등등등 매우 많은 비특이적인 증상들을 호소를 합니다. 첫 증상이 요건데 신경병인 경우로 생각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대부분 그래서 신경과가 아닌 내과를 가시거나 등등 여러 과를 전전하는 경우가 많고, 그쪽 관련 전문진료를 해도 내시경 백날에도 깨끗하다, 뭐 심장검사도 깨끗하다, 다 정상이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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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신경과 선생님 입장에서는 조금 전문가로서 조금 애석한 건 뭐냐면은 이제 그 다음에 신경상이 조금 더 진행해서 감각신경이 손상되고 나서야 신경과에 찾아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감각신경이 그 다음에 침범되면은 그때 이제 시리고 저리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제서야 어? 시리고 저려? 신경의 문제인가? 그때야 신경과에 찾아오시죠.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래서 손발 시림에 오신 분들이 사실은 겉으로는 그게 다인 것 같지만 꼬치꼬치 물어보면 이런 자율신경의 증상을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면 말초신경병으로 진단을 받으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음. 사실 이 치료란 개념도 사실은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진단과 같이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치료의 방법은 다들 비슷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른 디테일이 있는데요. 이것은 진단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원인 질환이 굉장히 많다고 했어요.
네.
그 원인 질환을 알아야지만 그에 맞는 맞춤 치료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진단 과정이 제일 중요한데, 진단 과정은 사실 기본적으로 병력 청취, 그리고 신경전도 검사, 자율신경 검사, 혈액 검사 같은 전문화된 검사로 이루어지긴 합니다. 이 중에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사실은 첫 번째 병력 청취와 신경학적 진찰입니다. 의사의 가장 기본이죠. 사실은 요즘의 트렌드가 기본보다는 검사에 집중하는 트렌드가 있기는 해요. 근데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 말초신경 분야만은 이 진찰과 병력 청취가 아직까지는 우위에 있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신경전도 검사나 자율신경 검사들은요, 사실은 병이 많이 진행한 다음에야 잡아냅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소섬유성 말초신경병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섬유, 작은 섬유란 뜻이에요. 선택적으로 작은 신경만 망가집니다. 큰 신경들은 잘 망가지지 않아요. 그래서 특징적으로 검사를 할 때 큰 신경이 망가질 때 비로소 잡히기 시작하는 신경전도검사라든가 혈액검사 같은 것이 사실은 대부분 큰 이상 소견을 보이지 않아요. 작은 신경은요, 사실은요, 진찰 소견이 훨씬 더 민감하게 잡아냅니다. 특히 따뜻한 온도 감각에 대한 느끼는 게 저하된다던가 위치 감각에 대한 감각이 저하된다던가 이런 특징적인 진찰 소견이 있어요.
네.
이런 진찰 소견이 맞으면은 설사 검사 소견이 정상이라 하더라도 저는 소섬유성 말초신경병을 진단하는데 어려움이 없고, 이런 객관적인 진찰 소견을 근거로 해서 약을 쓰면 대부분 많이 좋아지세요. 즉, 얘기가 조금 길긴 했지만 말초신경병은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정확한 진단하는 게 사실 치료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장 좋은 건 아예 예방을 하는 걸 텐데 그럼 이 병들을 예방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방치료도 사실은 앞에 얘기했던 진단과 또 연결돼 있어요. 계속 진단 진단 얘기하는데 진단 첫 단추가 잘못 껴지면은 뒤에가 다 틀리는 거거든요. 가장 흔한 말초신경병이 알코올성, 당뇨성, 항암제 유발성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럼 각각 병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이 원인을 막는 치료가 필요하겠죠. 당뇨성 말초신경병 예를 들어 볼게요.
네.
굉장히 흔한데요. 당뇨를 앓게 되면 결국 오 년 이내에 세 명 중 한 명꼴로 생깁니다. 아무리 당 조절 잘해도요. 십 년 이내에 세 명 중 두 명꼴로 결국엔 옵니다. 그런데 당 조절을 잘하시면은요, 진행을 최대한 늦추실 수가 있어요. 당뇨성 말초신경병으로 진단이 되면은 당 조절이 예방의 핵심이겠죠. 알코올성 말초신경병 당연하겠죠. 술을 끊으시면 진행을 멈춥니다. 술을 드시면은 점점점 아무리 약을 잘 써도 진행을 합니다. 또 당뇨성 말초신경병의 아형으로 자율신경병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자율신경 증상이 되게 심하시거든요.
네.
이런 것들은 생활습관 교정으로 매일 꾸준한 유산소 운동, 주 이 회 이상의 고강도 운동, 이런 것들을 운동 지침을 내려주면은요, 실질적으로 나빠진 걸 최대한 막을 수가 있어요. 각각 질환별로 조금씩 디테일하게 예방법이 다른 거죠. 분명히 예방법은 있지만 다시 또 강조하지만 각 병마다 달라요. 보이는 건 다 똑같아도요. 즉 예방도 정확한 진단이 가장 우선돼야 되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하이 포인트 정리해 주신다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강조하는 게 이겁니다. 정확한 진단에 따라서 그 병의 치료, 예후, 예방법이 다 달라집니다. 이 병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많은 경험을 가진, 폭넓은 지식을 가진 신경과 전문가의 진료가 필요한 병이 바로 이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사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문가가 보고 자세하게 환자분의 병력 청취를 통해서 중요한 정보를 뽑아내고 꼼꼼한 신경학적 진찰 소견을 통해서 치료의 시작이 됩니다. 의료의 가장 근간은 사실 저는 병력 청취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런 강의를 몇 번 하곤 했는데요. 마지막에 강조하는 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 중에 장폴 사르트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무가 쿵 하고 쓰러졌대요. 근데 주변에 아무도 못 들었대요. 과연 나무는 쓰러진 것일까 안 쓰러진 것일까? 무슨 말이냐면요. 실질적으로 나무가 쓰러졌다 하더라도 아무도 못 들었으면 쓰러진 걸로 볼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환자분들의 질환이 이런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이 아무리 아파도요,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은요, 의사가 그걸 캐치해내지 못하면 그 병은 못 잡아내요. 즉 치료의 항상 시작은 자세한 병력 청취와 꼼꼼한 진찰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특화된 게 바로 저는 신경과 전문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조금 낯선 질환인 말초신경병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치료의 핵심은 정확한 진단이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의심 증상이 있으면 가까운 신경과를 방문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